이런 기능의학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생물학적 개별성입니다. 우리는 키가 큰 사람도 있고 키가 작은 사람도 있고 얼굴이 검은 사람도 있고 또 얼굴이 하얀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약물은 예를 들어서 이분들이 다 혈압이 높다 그러면 똑같이 고혈압 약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보, 보시면 사람에 따라서 고혈압 약에 대한 반응은 정말 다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혈압이 잘 너무 떨어져서 저혈압이 생기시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적절한가 하면 어떤 분들은 약물에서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이것은 그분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생물학적 개별성을 고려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혈압만 낮추라고 한 가지 약만 사용하고, 어, 또 평균에 있어서, 어, 잘 떨어지기 때문에 모든 사람한테도 다 효과가 있을 거라는 어떻게 보면 의학적인 미신에 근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연구는 제가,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국제학술지의 간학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국제학술지에 서-, 실었던 내용인데요. 되게 재미있는 연구였습니다. 뭐냐면 비음주군하고 가벼운 음주군에 있어서는, 어, 지방간이 생기는 데 있어서 요걸 보호해주는 유전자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전, 유전자를 저희가 썼더니 유전자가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에 비해서 지방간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낮게 나타났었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건 술을 많이 잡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유전자가 전혀 작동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어, 유전자의 효과가 있었고 여기서는 유전자의 효과가 전혀 없었다는 것이 저희가 밝혀봤고, 재미있는 거는 비음주군에서도 특정 유전자를 가신 분들은 음주를 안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어, 지방간이 생기고 나중에 간경화로도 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전적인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무턱대고 술을 하루에 뭐 두 잔 이하로 마셔라, 또는 뭐, 어, 저 담배를 피우는데, 어, 어, 무조건 그 담배를 흡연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어, 그 암에 대한 효과가, 어, 사람마다 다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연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